감사패 본사 고문 법경회장 허준회 목표를 향하여 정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기에 창간 18주년에 즈음하여 감사의 뜻을 새겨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. 2055년 5월 5일 종합법률신문 치안경찰신문 보도본부25시 대표이사 이병식.
자, 여기 보세요. 최고의 멋진 표정. 표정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
케이크 손등!
이병식 대표이사님과 또 여러분들이 각 지방에서 오시고 신문사 발전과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!
하나, 둘.